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식품공학과 파릇파릇한 새내기 김희원.
양예린입니다.
와.
아, 나는 대면? 약간 왜냐하면 아, 뭔가 비대면 하면 맨날 집에서 솔직히 고등학교 때 해봐서 알잖아.
응, 응.
근데 대면 해가지고 약간 동기들도 약간 만나고 좀 막 친구들도 만나고 약간 그런 게 좀 재밌지 않나.
응. 대- 동기랑 같이 캠퍼스 걷고 하는 게 진짜 좀 큰 것 같아.
그치? 걷기만 해도 행복하잖아.
어, 재밌어, 재밌어.
지금은 힘들어도 행복하잖아. 뭔 느낌?
새내기니까.
어, 맞아, 맞아.
일단 나는 그 뭐지? 술을 같이 먹다가 그 모임 같은 거 있잖아. 거기 선배가 희원아, 아이스크림 먹으러 나갈래? 하는 거지.
어, <laughs> 벌써부터 설레.
같이 메로나 먹고 산책하는 거. 나 그거 진짜 하고 싶었어. 나 진짜로.
나 이거보다 너무 약한데?
너 뭔데?
아, 약간 시험 기간에 중도에서 같이 공부하다가 애들이랑 같이 어, 맥주 한 캔 할까? 이러고 딱 나가는 거.
아!
<laughs> 약간 뭔 느낌인지 알지?
어, 약간 그거잖아. 눈 운치 있는, 낭만 있는.
어, 약간 이런 잔디에서 어, 딱 좋아, 딱 좋아.
바람 싹 맞으면서. 응, 응. 음, 나는 밴드 동아리. 막 뭐지, 그 딱 청춘이잖아.
약간 저기 버스킹존에서 딱 버스킹하고 막 다들 앞에서 보고
어, 어. 막 뒤에 밴드 사운드 나오고 나는 막 노래를 부르고 로망이었어. 항상.
벌써부터 낭만 있어.
어, 항상.
아, 아 약간 나는 사람 만나는 거 되게 좋아하니까 막 여기 보니까 막 한울에 막 발로 뛰어 뭐 오아시스 약간 그런 게 제일 막 큰 동아리라고 하더라고.
너는? 응. 응, 응.
그래서 그런 데 가가지고 막 사람들이랑 막 파이팅하고 막 어, 술도 마시고 <laughs>
술도 마시고. 어, 그런 거 있잖아. 막 가족의 이해? 이런 거 해가지고 막 그 커플 짝지어가지고 커플이 많이 만들어진다는 수업.
어
나 진짜 있으면 꼭 들어야겠다고 마음을 먹고 학교에 왔어.
약간 그 팀플도 뭔지 알지? 꼭 그 남자랑 여자 둘이서 뭔가 데이트를 하고 막 약간 보고 작성하고 약간 그런 거.
어, 섞여야 돼. 어, 어, 어. 영화 보고.
어, 미안, 벌써부터 설레 나 지금.
너무 좋아. 아, 가슴이 뛰어.
이 학기 때 도전해야지.
해야지, 가야지.
아!
난 이건 진짜 확실히 꽈팅. 나는 고등학교 때부터 항상
우리 맨날 뒷자리에서 얘기하잖아, 애들이랑. 애들하고 진짜 대학 꼭 들어가가지고 꽈팅 막 그런 거 다 하자. 그래, 남자친구 꼭 사귀자.
새내기 때 제일을 많이 하자.
막 약간 나는 그 벚꽃제인가?
너는?
벚꽃팅?
응, 응.
잘은 모르겠는데 그 약간 벚꽃 피면 막 약간 꽈팅 느낌도 나고 막 동기들이랑 같이 벚꽃도 보러 가고 약간 뭔 느낌인지 알지?
사월에 가슴 말랑말랑 할 때.
그때 눈 맞는다고 또 <laughs> 벌써부터 설레.
나는 대학 축제 때 연예인 오는 거. 나 연예인 좋아하니까. 그거 우리 투표하는 거 했잖아. 나 거기도 엄청 진심으로 해서 투표도.
너 뭐 적었어, 거기다가?
나 르세라핌 적었어.
나 뉴진스 적었어. 둘 중 하나 왔으면 좋겠다.
너는?
아, 나는 약간 여기 막 어디서 홍보하는 거 들어봤는데 약간 북대 이디엠 파티?
응.
약간 클럽 같은 거 약간 야외에서 하는 거 봤거든?
어.
근데 막 벌써 가슴이 뛰어. 난 싸이 막 빅뱅 이런 거 막 방방 뛰는 노래 좋아하니까.
아, 기가 막히지.
그때 기억나지? 새터 가가지고 미친 듯이 뛰었던 거.
나 허리 아파서 울었잖아, 그날.
<laughs> 나도.
지난해?
고삼 때.
응. 삼 때 목표했던 거?
아, 나는 딱 수시 여섯 장 넣을 때 북대 꼭 넣었거든, 나는.
응.
그래서 아, 진짜 북대가 캠퍼스도 크고 재밌고 하니까 그냥 아, 제발 북대만 왔으면 좋겠다 했는데 진짜 여섯 장 중에 다섯 장 다 떨어지고 북대 하나 붙었어. 나 진짜 간절한 학교야, 진짜.
운명이네. 여기 올 운명이었네.
어, 진짜 북대랑 운명이야, 나는.
나는 대학교 때 꼭 휴학을 하고 에버랜드에서 알바를 하고 싶었어. 솔직히 휴학도 대학생만 할 수 있는 거잖아. 그래서 휴학하고 뭔가 내가 하고 싶었던 일 해보는 것도 재밌겠다 생각했었어. 너는?
아, 그 뭐지? 에버랜드에서 어디에서 일하고 싶다.
무조건 아마존.
뭔지 알지?
무조건.
막 춤추고 막 난리 나대잖아, 거기는.
응. 무조건 아마존이지.
음.
너는?
나는 나도 휴학 내고 난 꼭 진짜 고등학교 때부터 꼭 호주 워홀을 가야겠다.
응. 음.
가가지고 블루베리 따고 막 거기서 막 같이 사는 사람들이랑 막 친해지고 어 파티 가고 약간 그런 게 내 약간 나의 버킷리스트?
많이 술 파티하고. 음. 꼭 이뤄.
이뤄야지.